어, 제가 이제 돈벌기 방송 이제 블로그에 올린 걸 이제 하나 또 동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요. 그중 하나가 그 timeless earring 이거 만드는 거 모르신다는 분들이 좀 많은데, 아까 timeless earring을 이제 가서 만들면은 이제 재료가 이렇게 있어요. 재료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이만 원 정도에 살 수 있고, 이거는 대충 한 사, 오만 원 정도 하는데, 저번에 제가 알려준 그 모으라고 했잖아요. 그 이것 때문에 모으라 한 거거든요. 그리고 행운의 크리스탈은 한 삼십만 원? 삼십오만 원 정도 해요. 다 합쳐서 한 백십, 백이십 정도 나오는데, 이 timeless earring을 이제 만들면 한 이백오십에서 이백, 고상에 팔면 한 삼백에 팔려요. 음, 하나 만들어 봅시다. 이렇게 제작을 하면은 지금 재료와 아이템이 부족하다 뜨는데, 만약에 재료 아이템이 꽉 차 있으면은 바로 제작할 수가 없어요, 이거를. 그러니까 여기에 십오 분 있다 제작 가능합니다라는 문구가 나와요. 이렇게 있으면 제가 만약에 이거를 이제 다섯 캐릭을 하라고 한 게, 다섯 캐릭 있으면은 이 캐릭 만들고 바로 다른 캐릭 가서 딴 캐릭 만들고 해서 그냥 저런 릴레이 없이, delay 없이 다섯 캐릭을 만들면 돼요. 그리고 십오 분 있다 그 다섯 캐릭 또 돌리고 이렇게 계속 그 뭐라 해야 되지, 순환하는 거예요. 그리고 만든 그 다섯 개 이어링을 바로 경매장이나 고상에 올리시면 돼요. 경매장보다 이득 좀 더 보고 싶으면은 고상에 팔아셔도 되고. 그리고 이건 timeless earring 하는 방법이고, 그리고 이렇게 안 쓰는 캐릭에 명성치 한 일만 있는 이상 있는 캐릭이 있으실 거예요. 그런 캐릭을 이제 가서 무릉도장이 어딨나. 무릉도장이 없네? 딴 캐릭 가봅시다. 연금술이요. 이 캐릭 없네.
한 이렇게 백이십 정도 되는 캐릭을 가세요. 이렇게 명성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지금 칠만 정도 있는데 무릉도장을 가서 도정 무릉도장을 해서 입장을 하세요. 아, 뭐야 이거. 아, 이거 아닌데? 어, 이거다. 귀찮아도 잡아야 돼 이거. 뭘 못 눌러요? 그 일 층까지 깨시면은 아, 삼천 정도 주거든요. 그 포인트 있어요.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.
여기 데미지가 십분의 일로 줄어들어요. 무릉정 들어오면. 좀 귀찮아도 참아야 돼요. 구 층까지 웬만하면 그냥 십오 분 웬만하면 다 채우는 게 좋아요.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. 어, 내가 먼저 죽겠네. 아우씨. 됐다. 구 층까지 가도 괜찮은데 웬만하면은 십오 분 다 채워서 하는 게 좋습니다. 아, 포션을 안 주네.
이렇게 제가 오 층까지 갔는데 그 명성치 남는 거를 명성치 보증서를 써서 명성치 마늘로 이제 바꿔서 팔 수가 있어요. 명성치 마늘. 이게 루나 서버에서 삼천만 원이에요. 만들면. 근데 오천 포인트가 만약에 오 층까지 갖다 치면 한 일주일에 한 삼천? 사천 정도의 이제 포인트가 오르는데 구 층까지 가면 더 많이 오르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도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. 그럼 이 주면은 이거 하나를 뽑는다고 가정하시면 돼요. 만약에 삼천, 아니, 삼천 포인트씩 이 주 동안 들어오면은 그걸로 바꿔서 이천오백만 원까지 이제 이천오백만 원 버는 거죠. 한 캐릭당. 그러면은 열 캐릭을 했다 치면은 이억 오천만 원이고 이십 캐릭 하면 오억이고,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만 하시면 돼요. 음. 일주일에 한 캐릭, 그러니까 일주일 나눠서 이십 캐릭 하시면 돼요. 음. 이게 두 번째 방법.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. 뭐 또 생각나는 거 있으면은 또 제가 계속 만들어서 하는 거라.